국민을 위한 어떠한 대화가 없으면 정치를 한 것이 아니고 그냥 당파 싸움을 한 거예요. 여당이 아무리 힘이 있어도 소용이 없는 거지. 그게 야당을 누르기 위해서 사용하지 국민을 위해서 사용이 되지는 않는 거죠. 지금까지는 정치를 했다기보다는 당파의 이익을 위하고 나의 이익을 위해서 서로를 감시하면서 여기까지 우리는 성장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아직은 대화라든가 화합이란 것을 현실에서 실현해 보지는 못했습니다. 지금까지 대한민국의 5,000년 역사는 전부 당파 싸움을 한 거예요. 당파 싸움의 역사라고 보면 정확합니다. 뭐 그렇다라고 하면 뭐 미국은 당파 싸움이 아니냐. 미국도 당파 싸움 맞습니다. 그래서 미래의 정치 문화는 우리가 상대방을 존중하고 인정하는 바른 대화부터 시작해야 야당이 여당을 견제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대화를 정상적으로 하면 또 야당도 여당을 바르게 바라볼 수가 있고 또 잘못된 부분은 야당이 제어를 할 수가 있고, 그런데 지금은 그런 부분들이 전혀 보이지 않으니까 이게 입장을 바꿔놓고 생각을 해보면 지금 야당의 대표가 조사받을 상황이 되면 일상생활 자체가 평화롭게 지속이 안 되잖아요. 그러면 어떠한 능력도 제대로 발휘할 수가 없어요. 본능적으로 그것부터 벗어나려고 노력을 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것을 모면하기 위해서 사람은 반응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민주당은 여당을 바르게 견제하는 야당의 역할을 할 수가 없어요. 그리고 또 시간을 소비하지. 그러니까 지금 야당 대표가 저렇게 사법적인 리스크가 있는 상태에서 정치를 한다는 것 자체가 말이 되지 않는다라는 것이죠. 결국 그러한 모든 손실은 국민의 몫이지 누가 손실을 보겠습니까? 여당 야당이 저렇게 시간 낭비하고 싸우고 저렇게 정치를 못하게 되면은 국민이 손실이 다가오는 거지. 수요자는 국민이니까. 또 여당은 또 그 야당을 누르느라고 그들이 가진 모든 에너지를 소비하고 국민을 위해서 쓰지를 못합니다.
그러니까 여당이 아무리 힘이 있어도 소용이 없는 거지. 그게 야당을 누르기 위해서 사용하지 국민을 위해서 사용이 되지는 않는 거죠. 우리가 에너지를 가지고 있는데 그 에너지는 항상 한계가 있는 거기 때문에 그것을 어디다 쓰느냐에 따라서 그 파급 효과는 어마어마한 차이가 나는데, 국민을 위해서 쓰면은 정말 무궁무진한 창출을 할 수가 있지만 이런 식으로 싸우기 위해서 쓰면은 굉장히 힘을 못 쓰니까 에너지가 작게 발현이 되는 거죠. 우리가 가정에서도 팀이라고 생각을 하거나 우리 가족이라고 생각하면 우리가 흠이 있으면 조금 이렇게 숨기려고 하잖아요. 소리 없이 해결을 하려고 하죠. 그쵸? 그런데 이제 국민의 힘은 생각이 이게 작다 보니까 상대방을 크게 보지 못하고 큰 틀에서, 그러니까 인류를 위해서 우리가 일을 해야 되는데 같이 엄청나게 좋은 일을 해야만 되잖아요. 사람 숫자도 모자라. 굉장히 작은 거거든요. 그렇게 거시적으로 크게 보지 못하고 개별적인 제거해야 될 정적으로 보고 있는 거죠.